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건 멍멍이.
들으시기 딱 좋지 않나요? 약간 콘서트 큐시트처럼, 네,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짜봤습니다. 네. 지금 몇 시죠? 네, 벌써 9시 반이네요. 네. 오빠 귀 움직일 수 있어요? 이건가? 네. 화면이 왜 이렇게 좀 약간 뿌얘졌지? 핸드폰 왜 이렇게 뜨거워졌어? 여기 지금 배터리, 아, 지금 배터리가 없구만. 네. 여러분, 배터리가 없네요. 네. 화면이 뿌얘졌죠? 잠시만. 네, 아무튼 여러분들, 제 핸드폰을 이제 충전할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카메라 렌즈가 은광 미모에 눈이 멀었다. <laughs> 아, 네. 감사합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전이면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잠깐만, 닦아보자, 한번. 됐다. 아, 이게 살짝 메이크업이 묻은 것 같아. 네, 내 손에 지금 얼굴, 네, 아무튼, 저는 이만 가보겠고, 빨리 씻고, 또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라이브 저장이 안 돼요, 여러분들 진짜. 그거라도 해야겠다. 아이지티비인가? 네, 아무튼 그거 할게요. 앞으로도 우리 계속 비투비 멜로디, 재밌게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늘 옆에서 응원하고 노래해주는, 네, 또 여러분들의 가수 은광이가 될 테니까, 비투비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 늘 행복만 하세요. 그러면 전 가보겠습니다. Good night! See ya! 네. 내일 봐요. 내일 라디오가 있는데 그게 녹음인가? 라이브인가? 라이브인 것 같은데. 아무튼, 네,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. 안녕! 나 내일 그것도 있다. 눕방. 오케이. 내일 봐요.
서은광을 사랑해.
안녕 안녕. 네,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. 네, 제 집이고. 뿌예 보여요? 이게 더 뿌얘졌네? 야, 좀 어떻지? 까치머리 귀엽다고? 아, 오늘 하루 종일 모자를 쓰고 있어서 사실 지금 머리가 막 둘렸어요. 삐 완전 <laughs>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머리가 까치머리에다가 까치집을 많이 지었어요. 많이 그냥 양해하고 봐주세요.
안녕. Good night. 잘 자요. Sweet dreams.
아니, 당신 폰이 뿌연 게 아니라 내 카메라 앵글에 기름이 묻은 거야. 잘 지내요, 여러분들. 간간히 라이브 할게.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합시다. 설레이는 햇빛 아래서 언젠가. 바이!